안녕하세요. 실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연힐스테이트푸르지오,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힐스테이트 푸르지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고가 대비 30%에서 40% 바겐 세일을 하고 있다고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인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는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해 있고요. 한 단지는 아파트로는 1동에서 12동, 주상복합으로는 2동, 원룸형 오피스텔 1동, 총 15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파트는 동 전체 면적으로 해서 2300세대 정도 되고요. 최고층은 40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평수는 20평에서 24평에서 60평대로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60평대는 모두 펜트하우스고 총 9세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전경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호도가 매우 높았던 아파트거든요. 근데 지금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어떤 이유에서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아파트 전경 사진을 한번 더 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아파트 단지 내부 사진입니다. 단지 내부에 있는 호수 같은 조경입니다. 2022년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대연동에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아파트라고 볼 수 있고요. 동간거리가 상당히 넓어 대단지 아파트이다 보니 공원같이 상당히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공원만큼 녹지율 48%로 부산 전체에서 부산 면적 대비 녹지율이 최상권이라고 볼 수 있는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이 사진은 잔디 전경으로 되어 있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아파트동 주차장은 모두 아파트와 주차장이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4 정도 되고요. 113동과 114동은 주차장을 따로 분리되어 오피스텔동은 따로 주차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고 있는 사진은 아파트 실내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아파트 실내에서 찍으면 혁신이 대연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광안대교랑 멀다고 하여서 광안대교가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참 많으신데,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 아파트 내부에서 찍은 사진인데 광안대교가 생각보다 많이 잘 보여요. 주탑도 잘 보이시고. 그러면 제가 지금 이 사진을 지금 이 사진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파트 지금 항공뷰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볼게요. 지금 이건 네이버 부동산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보면 다 아시겠지만 항공뷰라는 게 있습니다. 항공뷰를 이용하시면 대략 그 아파트의 위치에 항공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 번쯤은 view 정도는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이건 혁신 대연힐스테이트 푸르지오에서 대연힐스테이트푸르지오 위치에서 보여지는 아파트보다는 높은 층수의 높이지만은 볼 수 있는 view라고 보시면 됩니다. 40층까지 있는 뒷동은 위치가 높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모습과 비슷한 아까 사진으로 볼 수 있을 정도의 view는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지는 대남사거리입니다. 대남사거리. 대남사거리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곳이 대남사거리입니다. 이거는 항공사진이 예전 사진이다 보니 최근으로 업데이트는 하지 못했지만 지금 이 부지가 대연힐스테이트 푸르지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남천 더샵 지금 입주를 했죠. 입주를 했고 여기가 엑솔룻, 그리고 여기가 대연비치, 여기가 GS하이츠자이, 여기가 W 아파트 자리입니다. 지금은 대남 사거리가 매우 핫하게 변경이 되었죠. 많은 시설과 많은 상권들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주변 상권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이것도 손품 임장을 하실 때는 네이버 부동산만 이용을 하셔도 충분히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계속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상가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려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항공뷰를 끄시고 거리뷰로 보셔도 충분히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지금 클릭을 하면 이것도 업데이트가 된 거예요. 도색을 새로 했던 모습이긴 한데 이것도 업데이트가 된 상황입니다. 여기 지금 상가에 보시면 어떤 게 들어와 있는지 확인이 되시죠? 보시면 1층엔 전부 부동산 정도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메인 상가에는 GS마트 그리고 많은 커피숍과 학원가들이 즐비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상으로 한번 어떤 상가가 있는지 한번 상권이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에서부터 지하철역, 경성대 부경대역까지 거리가 400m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지하철을 이용하기에 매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뒷동, 이게 아파트가 원체 크다 보니까 뒷동에서 앞동까지 오는 거리가 상당해서 뒷동에서 이용을 하기에는 조금 불편을 하시겠지만 앞동 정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매우 가까운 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전체적인 교통은 버스 같은 경우는 엄청 많은 버스들이 있어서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대남 사거리가 여기입니다. 오른쪽으로는 남천역 쪽으로 해서 광안리가 있고요. 여기 황년 터널을 지나게 되면 부산 진구, 그리고 여기 광안대교를 이용하시면 해운대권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여기 부경대와 경성대가 있어서 대학교 상권을 그대로 전부 다 이용을 하실 수 있으며, 국립대학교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군도 매우 좋다고 볼 수 있겠죠. 학원가도 매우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용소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용소초등학교가 있는 게 아니라 아파트에 지금 이렇게 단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단지 안에 학교가 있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가까이 보시면 심지어 후문과 아파트 후문과 용소초등학교 후문이 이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로 바로 등교가 가능하고요. 찾기는커녕 전혀 거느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매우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대연혁신 어린이공원도 지금 현재 위치하고 있고요. 이 어린이공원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대략 거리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녹지가 엄청 잘 돼 있어서 여기도 매우 넓은 공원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맨 앞쪽으로 오시면 전면 상가에서도 보시면 이게 전부 다 상가입니다. 상가이고 그리고 도로와 생각보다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도로에서 상가까지 여기도 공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예 자녀를 키우시기에는 매우 좋은 조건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안에는 동간 거리가 매우 넓고 녹지 활동이 매우 잘 돼 있어서 마치 공원 같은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파트 안에 조경을 한 것이 아니라 공원 안에 아파트를 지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녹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아파트가 어떻게 30%에서 40%까지 가격이 떨어졌는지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거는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매 가격입니다. 34평 국평 기준으로 지금 보시고 있으시고요. 왼쪽에 보이시는 가격들은 지금 최저가입니다. 최저가. 최저가이고 오른쪽에 보이는 가격은 중가에서 고가, 지금 나와 있는 매물주의 중가에서 고가의 금액들입니다. 두 가지 금액을 보시면 지금 대략 최저가랑 최고가를 보시면 2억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아파트가 최고가를 찍었을 때가 어떤 금액이었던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실거래가입니다. 실거래가, 네이버 실거래가, 네이버 실거래가를 가지고 왔고요. 왼쪽에 지금 밑줄 쳐 있는 것이 11억 1천만 원입니다. 이게 21년 11월 달에 찍은 최고의 금액입니다. 11억 1천만 원. 그리고 불과 21년 11월이고요. 이게 19년 11월입니다. 불과 2년 만에 가격이 어느 정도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여기서 최고가가 34층, 37층, 불과 3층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5억이란 가격이 올랐어요. 거의 2배 정도 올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10억, 5억, 9억, 5억, 9억, 5억. 지금 보시면 20년도 8월 때만 해도 7억 중후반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다가 1년 만에 4억이라는 금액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랐던 거를 금액으로만 보시면 헷갈리시니까 제가 그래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까지 많이 짧은 기간에 한 번에 많이 올랐습니다. 오른쪽도 보시면 옆으로 해서 조금 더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또 다른 34평, 34평이 타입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걸 다 그래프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왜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기조를 했던 제일 문제가 전세가입니다. 전세가. 전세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전세가 34평 같은 요거는 C타입, B타입입니다. 보시면 매매가 18년도 1월달 최초 기준이고요. 전세가도 18년도 1월달 최초 기준입니다. 보시면 매매가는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데 전세가는 거의 일정합니다. 일정하고 특별한 몇 세대만 위에 엄청나게 비싼 거래로 금액으로 거래가 됐던 걸로 보이십니다. 그럼 지금 어느 정도 거래가 전세로 형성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세는 지금 4억에서 4억 8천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지금 전세가율이 지금 매매가율의 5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을 매입을 하시는 경우에는 매우 많은 금액을 지불하고 지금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거래도 지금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 거래 자체가 매우 급매, 진짜 싼 그런 금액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호갱노노입니다. 호갱노노. 이 그래프를 전월세 그래프랑 매매 그래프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같이 왼쪽에는 매매고요. 오른쪽에는 전월세 그래프입니다. 보시면 매매 그래프는 매우 갑자기 올랐다가 지금 갑자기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같은 기간에 전세를 보시면 전세 같은 경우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전세가는 그대로인데 가격만 많이 오르다 보니 지금 매매가가 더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지금 전세가가 다시 전세를 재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전세가가 지금 많이 떨어진 상황이라 더 지금보다 더 많이 싸게 전세를 구하려고 하십니다. 제가 지금 어떻게 예전보다 시간이 지났는데 더 싸게 전세를 구할 수 있는지 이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부산 아파트 입주 물량입니다. 입주 물량. 22년만 보셔도 입주하시는 게 남구입니다. 남구. 남구가 과잉입니다. 과잉. 22년도에 작년이죠. 불과 며칠 전입니다. 그리고 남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진구도 매우 많습니다. 과잉. 그리고 23년 진구는 올해도 과잉입니다. 과잉. 6,000세대입니다. 6,000세대. 그리고 남구도 1,700세대로 초과입니다. 2022년도에 전세 매물들이 아직 소화가 되지 않았는데 또 엄청 많은 입주가 올해 있기 때문에 올해도 매우 힘들 걸로 보여주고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거, 22년도에 전세를 매우 싸게 들어갔던 분들이 24년도에 다시 재계약을 하게 되는데 24년도에도 매우 입주 물량이 많습니다. 진구 보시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3,000세대입니다. 3,000세대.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게 남구에는 입주 세대가 없습니다. 그리고 25년 그 다음 해에도 보면 진구는 과잉입니다. 3,800세대. 남구는 현재까지는 입주 분양한 게 없기 때문에 빵개로 부족으로 지금 나와 있지만 지금 2, 3, 4, 5년만 해도 이 4년 동안 입주 물량이 매우 많기 때문에 전세가는 계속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전세가가 계속 떨어지면 매매가를 계속 끌어내리기 때문에 가격을 방어하는 정도의 수준일 것 같고요. 금리가 뭐 조금 내린다든지 전쟁이 끝난다든지 부수적인 이유가 있다고 해도 일단 수요보다 공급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가격을 떨어지기에는 너무 좋은 현상 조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호갱노노에서 확인할 수 있는 3개월 이내에 나올 만한 전세입니다. 지금 2300세대 중에 11세대가 임대사업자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이긴 한데 지금 전세 물량이 1월 때만 해도 13개, 2월 때만 해도 이만큼 1년 중에 해서 100개 정도가 나오는데 이거는 통계상으로 나오는 전세인 거지 주변에 나와 있는 것까지 합치면 지금 상황이 더욱 안 좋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거 대연 힐스테이트와 바로 붙어있는 아파트들의 전세가 입주 물량, 지금 입주장을 치고 있습니다. 입주장을 치고 있는데 이것도 다 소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더욱더 힘들 것 같습니다. 남천더샵, 여기도 지금 입주를 하고 있는데 아직 전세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많이 남아 있고 뒤에 대연 힐스테이트와 바로 붙어 있는 대연 삼정 그린코아 베스트도 지금 전세가 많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실전 부동산은 매매를 유도한다든지 전세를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1주택자이거나 무주택자이신 분들에게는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렸으니 한번 구매를 고민해 보실 수 있는 정도의 타이밍이라고는 볼 수는 있고요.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는 가격이 지금 워낙 싸다 보니까 5년 전의 가격이랑 전세가가 같거든요. 그러면 지금 전세로 또 저렴이 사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월세보다는 전세를 지금 추천드려요. 전세가가 아무리 비싸지만 전세 이자가 비싸다고 해도 월세보다는 싸거든요. 그래도 월세는 지금 또 금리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지금 30%에서 40% 정도 빠진 상태이긴 한데 입주 물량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 가격 하락이 조금은 더 있을 거는 같아요. 그래서 진짜 무주택자나 일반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한번 진짜 고민해 보시고 남구 대연동에 꼭 사셔야 된다고 하시면 대연힐스테이트 푸르지오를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또 대연힐스테이트 푸르지오만큼 좋은 아파트인데 가격이 많이 떨어진 그런 아파트를 당분간은 찾아볼 거예요. 지금 계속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고 급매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를 위주로 찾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 실전 부동산에 계시는 구독자분들이 좋은 아파트를 이왕이면 매매할 땐 싸게, 전세를 얻으실 때도 싸게, 월세도 얻으실 때도 좋은 조건으로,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얻을 수 있게 현재 상황을 같이 공부해 볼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아파트 단지를 공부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